반갑습니다. 갓겟입니다. 오늘도 기발하고 신기한 제품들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와! 살려줘! 아 씨발! 야, 누가 나 살려줘봐! 나 죽어! 야! 나 죽어!
내가 간다! 내가 가고 있어. 조금만. 이거 잡아.
내놔! 임마, 내가만 살자!
야야야야, 씨발 나 죽어. 야야, 나 죽어. 나 죽어. 여기에 방수가 되는 가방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남성, 여성 상관없이 사용 가능할 겁니다. 먼저 남성분들, 어우 깜짝아, 왜 옷을 벗어? 바이크용, 직장인용, 아웃도어용, 스포츠용, 아무 때나용 다 사용 가능하고요. 여성분들도 어느 스타일의 옷이든 산을 타시든 물놀이를 하시든 다 잘 어울리는 가방입니다. 홍콩, 일본, 독일에서 상을 받은 제품이기도 하고요. 가방에 젖을 수 있는 책이 많은데 비가 온다. 이젠 걱정하지 마세요. 방수 하나는 기똥찬 놈입니다. 직장인에게도 좋은 제품이 되겠죠. 아시죠? 직장인도 패션은 중요시합니다. 카리스마 있게 걷자. 어색하지 않겠지?
존나 카리스마 있어.
난 모델이다. 난 모델이다. 가방을 메고 싶지 않을 때 저렇게 시크하게 들고 다니시면 됩니다. 시크 시크. 큰 노트북을 들고 다니신 분들에게 정말 좋은 가방이 될 겁니다. 그리고 에어쿠션. 에어쿠션? 벽에 기댈 때 푹신하게 기대라고? 가죽 자켓에 잘 어울리는 녀석, 레깅스에 잘 어울리는 녀석, 포니테일 머리 스타일에 잘 어울리는 녀석, 이렇게 가방을 더럽게 쓰는 사람한테 좋은 녀석, 바이커분들에게 어울리는 녀석, 그냥 희한한 사람한테도 어울리는 녀석입니다. 물놀이를 가셨을 때 구명조끼 대신 쓸 수 있습니다. 주황색으로 된 버튼을 여시고 공기를 주입하시면 아까 그 에어쿠션이 구명조끼가 되죠. 이제 봄이 오고 여름이 올 건데 저렇게 놀고 싶다. 하지만 코로나.
예! 아씨, 어디까지 가야 되냐.
이물질이 가방에 묻으셨을 때 이제 가방을 샤워시키세요. 강아지 씻겨주듯이. 괴롭힘을 당하려고 할 때 이 가방을 쉴드처럼 사용하시고 외치세요.
와! 살려줘! 아 씨발! 야, 누가 나 살려줘봐! 나 죽어! 야! 나 죽어!
내가 간다! 내가 가고 있어. 조금만. 이거 잡아.
내놔! 임마, 내가만 살자!
야야야야, 씨발 나 죽어. 야야, 나 죽어. 나 죽어.
환영합니다. Power1에 오신 걸. 금방 보셨어요? 아이폰과 에어팟 사용자들을 위한 아이폰용 케이스 제품입니다. 이제 에어팟을 따로 들고 다니시지 말고 아이폰 뒤에 놓고 다니세요. 보기에도 스타일리시하고 무게도 가볍습니다. 뚜껑을 열고 쓰고 닫고 쉽죠? 이 녀석은 두 가지의 충전 모드를 가지고 있어요. 첫 번째 모드, 에어팟을 충전해줍니다. 두 번째 모드, 에어팟을 충전해주면서 아이폰 또한 41시간 동안 통화가 가능한 양의 배터리를 충전해줍니다. 솔직히 아이폰과 에어팟을 둘 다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끌리는 제품 아닌가요? 저렇게 동시에 충전이 되고 에어팟도 따로 들고 다닐 필요도 없고 말 그대로 일석이조입니다. 디자인도 이쁘고 색상도 이쁘고 충전도 해주고 가격만 쌌다면 아이폰 10, XS, XR, XS, XS 맥스까지 모두 사용이 가능합니다. Fidget Moire, 피젯토이입니다. 스트레스를 풀어주는 아주 작은 아이입니다. 이 제품은 손가락으로 뒷부분의 휠을 돌려주시면 전면부에 움직이는 애니메이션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걸 보시면서 마음의 평온을 찾게 한다는 컨셉인 거죠. 자연스러운 애니메이션을 보여주기 위해서 안에 장착된 4개의 톱니바퀴가 스핀 속도를 일정하게 유지시켜줍니다. 그래서 저렇게 아주 매끄럽게 애니메이션이 표현이 되죠. Fidget Moire는 다른 이미지도 가지고 있어서 마음에 드는 걸 고르시면 됩니다. 공부나 일을 하다가 집중이 안 되고 스트레스를 받을 때 이 녀석을 돌려주시고 쳐다봐 주세요.
눈 깔아. 눈 깔으라고!
돌리기 귀찮으면 선풍기를 이용하세요. 여름철엔 차 안에 저렇게 에어컨 통기구에 걸어 놓으시면 차 안 인테리어에도 아주 제격이죠. 4개의 이미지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직접 만들어 보세요. 자기가 똥손이 아닌 금손을 가지고 태어나셨다면 한 번쯤 도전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과연 이렇게 만들 수 있을까요? 나는 그냥 이 중에 골라야겠다. 배트맨 좋아하세요? 배트맨에서의 명장면은 바로 집안의 슈트가 전시되어 있는 장면일 텐데요. 이걸 보시면 어떠세요? 멋지죠? 이게 뭐냐고요? 가정용 VR 러닝머신과 조화를 이룰 조끼입니다. 여러분이 위로, 아래로, 좌우로, 그리고 360도 모두 움직일 수 있게 해주는 녀석입니다. 물론 가상 게임 세계에서요. 보면 웃기죠?
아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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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요요요요요요.
옆에서 보면 웃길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근엄하게 걸으세요. 안 그러시면 이렇게 됩니다.
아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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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장.
이 녀석은 유저의 움직임을 감지합니다. 웅크리거나 무릎을 꿇거나 점프를 하거나 그리고 뒤로 걷거나 모든 걸 다 감지해서 게임 세계에서 그대로 표현을 해주죠. 물론 360도 회전까지요.
꼭 집안에서 하셔야 됩니다. 밖에서 하시면 인간관계에서 고립되십니다. 아싸돼요. 집에서만, 밖에서 하지 마. 런닝머신과 고정된 조끼가 몸을 잡아주기 때문에 다칠 걱정도 없으시고 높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지름은 겨우 4피트이기 때문에 집안에서의 공간 활용도가 높습니다. 내 집 안에서의 가상세계 옴니원이었습니다. 제가 준비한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영상 준비하는 갓겟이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가 저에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